성공에 한 발 더 다가서는 프로그램 성공예감 yes I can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네, 요즘 한식의 세계화 바람이 불면서 이 한식 전통 음식에 대한 생각들이 꽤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네. 음. 오호. 네.
그 오늘 이 부 와글와글 대박집에서는요, 아주 간단한 재료로 무한한 변신이 가능한 우리 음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음. 음. 자, 음식의 무한 변신이라 좀 기대가 되는데요.
네.
잠시 만나보시고요. 어, 뒤를 이어서 고민타파요사 함께 하실 텐데요. 오늘은 은퇴 후 자산 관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이어서 국민연금 두 번째 시간 좀 더 깊숙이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유용한 정보들 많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네. 음.
채널 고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잠시 후에 함께 하시고요. 지금 이 시간에는 지역 소상공인 소식부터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딘가요?
네, 대구 지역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대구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진흥원 대구센터 김영애 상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김영애 상담사님.
네, 안녕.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대구 지역 중장년 경력 단절 여성에게 좋은 소식 전해드립니다.
음.
대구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는 지역 맞춤형 일자리 창출 사업, 급식조리 전문가 양성과정과 한식, 양식 조리 전문가 훈련 과정 중에 창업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교육생을 모집 중이며 교육기간은 유월 일일부터 팔월 십일까지 이백 시간입니다. 선정된 교육생에게는 조리 실습 교육, 창업 이론 교육, 사후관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대구 여성인력개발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
자,
네.
네.
네, 어떤 소식인가요?
네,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홈플러스가 유통산업발전법 규제를 피하기 위해 주상복합 아파트 내 점포에 대해 업태 변경을 검토하고 있어
아, 그래요?
어,
유통업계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네, 어떤 내용인지요?
네, 주상복합 아파트 점포의 경우 대형마트에서 쇼핑몰로 업태가 바뀌면 유통산업발전법의 규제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음.
동구 율하동의 한 대형마트의 경우 동구청의 반대로 대형 쇼핑몰로 업태를 등록, 유통산업발전법의 칼끝을 피한 대표 사례인데요. 대형마트의 업태 변경이 결정될 경우 심야 영업과 의무 휴업일 규제로 인한 인근 소상공인들의 매출 상승이 다시 무용지물이 될 수 있어서 이에 대한 조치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음.
지금까지 소상공인진흥원 대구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네, 대구 지역 소식 잘 들었습니다. 어, 대형마트의 업태 변경이라 이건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일인데요.
음, 네.
대형마트와 이 소상공인이 운영하는 가게 간의 각축전이 정말 치열한 상황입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예.
좋은 해결점을 찾기를 저희도 바라겠습니다.
음. 자, 이 골목 상권의 경쟁력을 좀 높일 수 있는 방안을, 묘안을 끊임없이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이번 순서는요, 고객을 사로잡는 비법이 살아있는 사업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와글와글 대박집, 오늘은 어떤 집인가요? 예.
네, 우리 주변에서 흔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재료로요.
네.
전통의 맛을 살리고 있는 맛집이 있다고 하는데요.
음.
과연 어떤 음식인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묵이 어른 입맛에는 맞는 전통 음식이라는 고정관념은 버려라. 어린아이부터 나이 지긋한 어른까지 연령에 상관없이 다양한 손님들이 좋아하는 묵요리 전문점이 있다는데,
여기가 맛있다고 소문이 나서 왔는데.
어, 향긋하다 그럴까요?
그 음식이 깔끔하고 아주 우리 옛날 사람 음, 입맛에 딱 맞아.
네.
맞아요. 저도 좋아합니다.
전통 음식인 묵을 양식 메뉴로 개발해 코스별로 다양한 묵요리를 맛볼 수 있는 묵요리 전문점을 찾아가보자.
어, 묵의 무한 변신입니다.
네. 묵의 명가 만나보시죠.
파주시 탄현면 성동리. 산으로 둘러싸여 공기 좋고 경치 좋은 이곳에 손님들 입맛 제대로 사로잡는 맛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다. 바로 묵요리 전문점.
오로지 묵입니다.
다양한 묵요리로 손님들 입맛 살려주고 더불어 건강까지 챙겨주니 한 번 온 손님은 계속해서 이곳을 찾게 된다고. 묵으로 만들 수 있는 모든 요리를 한 번에 맛볼 수 있다는 이곳의 정창영 대표를 만나보자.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여기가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묵집이 맞나요?
아, 예, 그렇습니다. 저 손님들께서 아마 전국에서 최고로 맛있는 묵집이라고 인정하는 것 같습니다.
아, 손님들께서 인정해 주신 곳입니다.
이름 정창영, 묵요리의 달인, 묵요리의 변신은 내게 맡겨라.
아, 저...
이제 그 명실공히 진짜 한국 음식의 어, 그 대표적인 지금 시대가 요구하는 그 중심에 이제 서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예전에는 이제 사실 그 못 먹어서 어떻게 하면 잘 먹, 잘 먹을까 하는 쪽에 이제 그 애호가들이, 음식 애호가들이 찾아갔지만 지금은 이제 시대도 너무 좋아졌고 해서 어떻게 하면 좋은 식당, 좋은 음식, 우리 몸에 아주 잘 맞는 음식점을 찾아갈까 하는 이러한 트렌드로 그, 그 미식가들의 그 흐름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런 시점에 이렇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그 인식을 좀 이렇게 확 바꾼 그런 음식점입니다.
어떤 요리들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기는 묵요리.
네.
건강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현대인들에게 인기 만점이라는데 월 매출 오천만 원 이상의 묵요리 전문점의 대박 비결을 살펴보자.
와우.
오천만 원 이상이면은 와, 대단한 수익입니다.
대박 비결 첫 번째, 고향에 온 듯한 편안한 인테리어. 파주에 위치한 자연 속에 있는 묵요리 전문점. 자연 속에서 음식을 즐길 수 있는 운치 있는 곳이다. 탁 트인 앞마당에 만발한 싱그러운 꽃들이 이곳을 지나는 손님들의 기분을 좋게 하고 편안한 내부 인테리어로 손님들에게 시골집에 온 듯한 느낌을 준다.
아, 저 사진 한 장.
가게 한쪽에 걸린 주인장의 글이 눈길을 끄는데 손님들이 기대를 갖고 가게에 찾아와 감동을 느끼고 추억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다. 입구에 들어서자 탁 트인 홀이 시원한 느낌을 주는 이곳. 자연과 잘 어울리는 편안한 느낌의 인테리어로 손님들에게 정감을 주고 지역별 방들을 만들어 이곳을 찾는 손님들에게 방을 고르는 재미를 주고 있다.
지역별 방이요?
대부분의 손님들이 자기 출신 지역방을 많이 애용하신다고.
아, 네. 경기도방, 충청도방, 경상도방,
자, 고향 따라 가시겠네요. 고향 따라,
어떻게 하면 이
네.
예.
방을 좀 이색적으로 꾸밀까 하다가 아, 그 문득 그 우리 여기는 이제 수도권이고 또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저 역시도 이제 그 지방에 있다가 이쪽 수도권으로 왔기 때문에 아 그러면 방이 다섯 개인데 이걸 한번 각자 우리 집에 올 때 여기 이제 수도권에는 지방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 경기도, 경상도, 충청도, 전라도, 강원도 이렇게 방을 한번 꾸며보면
네. 네.
음.
아마 그 이 자기 고향 생각을 하면서 들어가지 않겠나 하고 이렇게 이제 그 이렇게 작지만 아담한 방을 다섯 개 꾸며놨는데 지금 운영을 해보니까 역시 너무들 좋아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안내를 하기도 전에 어 여기 방이 있네 하면서 자기 고향의 방을 들어가시는 걸 보면 그 향수, 고향에 대한 향수도 느낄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그 각 지역에 맞는 방에 그 지역의 특산물을 이렇게 이제 배치해 놓을 예정입니다.
어, 네. 아,
네, 제주도 방도 하나 만들어주세요.
대박 비결 두 번째,
<laughs>
네.
삼십 년 전통의 시골 묵공장에서 가져온 최상의 재료.
자, 이제 묵이 등장합니다.
오늘 들어온 커다란 묵을 주방으로 갖고 들어오는 직원. 그 크기가 테이블을 가득 채우고도 남는데 이곳을 찾는 손님들 그냥 먹어도 쫄깃하고 신선한 묵에 반해 집에 돌아갈 때 묵을 몇 개씩 사가는 손님들이 많다. 방부제나 유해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아 믿고 먹을 수 있다는데 묵은 어디서 받아오시나요?
저희 이제 묵 같은 경우에는 저희 친인척들이 이제 묵 공장, 묵 공장을 운영하고 있어가지고요.
어,
이제 저희 친인척이 공장에서 물건을 주면은 저희가 이제 업장에서 요리를 해서 손님들에게 나가고 있거든요.
네.
친인척들이 모두 묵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다는 이곳의 사장님.
참 독특하십니다.
삼십 년 전부터 전통 방식으로 묵을 만들어온 경남에 있는 친척집에서 최고 품질의 묵만을 받고 있다. 그 묵으로 다양한 묵 요리가 탄생되는데 이곳에선 전통 음식인 묵을 양식 메뉴로 개발해 여덟 종류 이상의 묵 요리를 저렴한 가격에 코스별로 즐길 수 있다.
묵을 코스로 먹는다. 상상이 안 됩니다.
진짜 불철주야 그 조리팀들이 이마를 맞대고 어떻게 하면 좋은 식단을 또 맛있는 식단을 우리 손님들에게 내보낼까 하고 진짜 노력에 노력을 경주한 끝에 오늘의 이 시점이 왔는데, 아직도 이 음식업이라고 이 외식업의 그 가치는 또 그 목적은 끝이 없다고 봅니다.
묵밥도 있어요.
항상 그 개발하고 또 항상 그 손님들에게 새로운 트렌드로 더 좋은 식단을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항상 노력하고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대박 비결 세 번째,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기는 웰빙 음식.
무침입니다.
다양한 묵 요리를 남기지 않고 알뜰하게 먹는 손님들. 손님들이 한 번에 남김없이 드실 수 있도록 적당한 양을 예쁘게 담아 내놓는다는데 그 맛은 어떨지?
짜잔. 한 말씀 해주셔야 되는데.
먹는 것 하나에도 건강까지 꼼꼼히 챙기는 현대인들.
<laughs> 예.
맛은 물론이요, 몸에 좋기로 유명한 도토리 묵의 효능을 알아보자.
아주 의학적으로도 이건 뭐 동의보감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이질 설사를 멈추게 하고, 일단 도토리 음식을 먹으면 포만감은 있되 살이 전혀 찌지 않고 비만이 되지 않고 오히려 살이 빠지는 이러한 아주 특수, 특수 관계에 있는 묘한 이 떡드름한 맛이 그렇게 인체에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네.
항암작용을 하면서 특히 이제 이질설사를 아주 그 이질설사에 탁월한 효능이 있는 그 동의보감에 그렇게 전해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저칼로리 영양식이죠.
맛있게 먹고 가게를 나서는 손님들. 잊지 않고 사가는 것이 있다는데 나가는 손님들 손에 종이 가방이 하나씩 들려있다. 이것이 바로 이 집의 도토리 묵. 가게에서만 먹고 가는 것이 아쉬워 꼭 하나씩 사서 들고 가신다는데,
어, 저 매출도 만만치 않으시겠는데요.
네.
사장님, 이게 지금 판매하시는 거? 네네, 여기 지금 판매되는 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어, 묵하고요. 또 하나는 건조묵이고요.
네.
그래서 이것은 어, 방부제가 전혀 쓰지 않아서 이, 삼 일간 보관이 됩니다. 근데 또 저희는 한정 판매를 하기 때문에 떨어지면 어, 더 이상 팔지 않고요. 또 어, 남으면 그날 소화를 합니다. 원래 이, 삼 일 해도 되는데 그날 저희들이 먹습니다.
그렇죠. 오랫동안 보관할 수 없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묵은 이렇게 판매가 되고요. 이 건조묵은 음, 한 보관이나 그 만드는 방법이 이 안에 다 설명이 돼 있고요. 어, 요게 이제 어, 도매 가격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파는데 의외로 아주 반응이 좋고요. 이 음, 이 건조묵은 사가셔서 주부님들께서 어떤 반찬에 같이 이렇게 혼합이 돼서 먹어도 건강식으로 아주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어, 아주 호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전통 음식인 묵을 양식 메뉴로 개발해 월 매출 오천만 원 이상의 고수익을 달성하고 있는 정창영 씨. 시골 묵공장에서 천연 재료로 만든 최고 품질의 묵으로 다양한 묵요리 개발에도 앞장서고 있다. 손님들 입맛부터 건강까지 두루 챙기는 묵요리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한 정창영 대표. 그의 야심찬 포부를 들어보자.
초심을 잃지 않는 마음으로 묵이 우리 건강에 좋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또 지금 시대에 잘 맞는 음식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고객님들께서 좋은 분위기 속에서 아름다운 또 맛있는 음식을 제공받을 수 있, 있는가를 불철주야 노력할 거고요. 또 이 묵이 이제 우리나라를 뛰어넘어서 세계의 모든 우리 그 관광객들이 저희 집을 방문했을 때 어, 세계인의 입맛에 맞출 수도 있는 이제 우리나라를 뛰어넘은 그런 음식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음, 우리 뭐 젊은 사람들도 그렇지만요. 묵 하면은 그냥 좀 에이, 뭐 그저 그런 음식 큰 인기가 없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묵 하나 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 내셨습니다.
네.
어, 원장님, 정말 이 묵이 정말 가치 있는 음식이다라는 것을 손님들에게도 각인을 시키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음. 네.
예.
참 쉽지 않습니다.
네.
이 묵이 뭐 반찬의 하나의 그 재료의 일종이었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이제 현대에 들어서 건강이 굉장히 중요하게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해하기 시작하면서 이 묵이 이제 웰빙의
음.
네, 웰빙 음식이에요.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 여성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묵 다이어트도 있지
네, 저는 굉장히
예, 예.
않았나요? 묵 다이어트도 있지
좋아해요.
예,
않았어요?
네.
예.
아무리 많이 먹어도 배가 부르도
살이 안, 네.
음.
살이 찌잖아요. 예,
음.
예.
그래서 이 슬로우푸드의 대명사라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네.
이 전통 고유의 먹거리인 이 묵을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 참 쉽지 않지만 저는 이제 이런 걸 좀 추천해 주고 싶어요.
네. 음.
우리 저 친인척들이 묵을 다 생산하신다 했지만 어, 이 도토리나 이런 청포나 이런 뭐 여러 가지 메밀을 이 채취하는 과정에서부터 농사 짓는 과정에서부터 그것을 손질하고 가공해서 묵으로 태어나는 이런 과정들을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고객들에게 메뉴판을 통해서나 실내에 있는 어떤 피오품을 통해서 알리면 이게 얼마나 소중한 손길을 통해서 정성을 통해서 나왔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 예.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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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 가마솥 앞에 앉아 계신 어머니의 그 흑백 사진 참
그럼요. 그럼요. 그
아.
인상 깊었어요.
어머니의 그 정성을 담아서 만든 실질 또 가마솥에 끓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 네. 예.
예, 그렇게 해서 묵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런 가치를 좀 많이 담아 놓는 것이
네.
음.
참 좋을 것 같고요.
예.
또 파주시에서 또 향토 음식으로 아주 인정을 받고 있지만 좀 더 나아가서 전국적인 관광 식당으로도 인정을
네.
음.
받는 그런 어떤 노력을 좀 더 해주신다면 아마 많은 고객들이 찾아올 수 있는, 예, 그런 좋은 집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묵이 뭐 성인병에도 좋고요.
음.
피로회복에도 좋고 항암 효과도 있고 다이어트에도 좋은 그런 정말 웰빙 음식인데요.
음.
저도 묵을 참 좋아합니다만은 이 묵이 굉장히 요즘에는 퓨전화된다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네. 네.
예, 우리의 맛을 알리기 위해서 나름대로 홍보 전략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음.
네, 지금 뭐 우리 저 정창영 대표님의 가게는 이미 유명세를 많이 탔는 집이에요,
네.
네.
사실은. 그러나 어, 예, 예.
그게 또 대박집에 나오셨죠. 그래서 예.
네.
그러나 이제 어, 제가 추천해주고 싶은 방법은 이제 저 정도의 요리 실력을 갖추고 계셨으니까 이제는 저 전국 어, 음식 대전 이런 데서 한번 요리 명장 대회라든지 그 요리 어떤 경연 대회 한번 참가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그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음. 오호. 음.
우리 한식이 세계화 되는데 이런데 좀 첨병 역할을 우리 해주실 수 있는 충분한 내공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예.
음.
그런 대회를 통해서 많은 시상을 받으면 그게 곧 이제 소비자로 하여금 신뢰를 주고 또 그걸 통해서 더 어, 전국적인 지명도를 갖게 되는 그런 좋은 효과가 있을 걸로 보입니다.
음. 네. 네.
네.
예.
그리고 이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이 묵을 좀 세계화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음.
우리나라 사람들에겐 잘 알려져 있지만은 외국인들에게도 홍보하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네.
어떤 점을 부각해서 외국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어, 외국인들은 어쨌든 이제 한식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어요.
네.
그리고 또 국가에서도 한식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다양한 정책들을 지금 어, 사실 활용을 하고 있고 해서 어, 이 기회에 저는 이제 정 사장님에게 어, 일본 또는 저 뭐 다양한 나라에서 주재원들이 우리 한국의 특파원으로 계시지 않습니까?
네.
그런 어떤 분들끼리의 그 커뮤니티가 구성이 돼 있어요. 그런 기자분들을 한 번씩 초대해서 우리 한식을 좀 알리는 그런 어떤 기회를 갖는다든지 그렇게 하면 아마 그 기자들을 통해서 아마 전 세계로
음. 음.
아.
우리 좋은 음식과 또 우리 이 묵의 어떤 어떤 가치가 전 세계로 많이 알려질지 않을까
음. 네.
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이 대표님 보면서요. 자, 묵이라는 요리 자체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킨 분이다. 이렇게 좀 많이 놀랐습니다.
네.
어, 주변에서 사실 쉽게 구할 수 있는 흔한 재료지만요. 전 세계에 내놓아도 손색 없는 자랑스러운 한국 음식으로 자리매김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도움 말씀 주셨는데요. 강신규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묵요리의 명가로서 그 아성을 계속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와글와글 대박집 함께했습니다.
소상공인 여러분들의 은퇴와 노후 대비 고민타파 해우소에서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김상수 자산관리사 나와 계십니다.
네. 음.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도 저 국민연금에 대해서 쭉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바로 질문부터 드려볼게요.
네.
자, 먼저 부부가 말이죠. 각각 국민연금에 가입이 돼 있을 경우 두 분 다 동시에 받을
네.
네.
수 있는지요?
가끔 이제 오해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네.
국민연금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별로 가입하고 개인별로 연금을 받는 구조입니다.
예. 네.
따라서 부부가 각자 가입을 했을 땐 각자 받을 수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한 분이 이제 사망했을 경우도, 예.
그러나 이제 네. 그렇습니다.
예.
부부가 각자 받을 수 있는데요.
예.
그중에서 이제 한, 한 배우자가 사망을 할 경우가 좀 문제가 됩니다.
예. 음.
사망을 할 경우에는요, 남아있는 그 배우자가 자신의 그 연금과 사망하신 분의 유족연금을 이십 퍼센트를 받을 수가 있고요.
네. 네.
혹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 것을 포기하고 그 배우, 사망한 배우자의 유족연금을 백 퍼센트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네. 아.
그 두 가지를 선택해서 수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내 연금에다가 유족연금 이십 퍼센트 더한 것과 그냥
예.
네.
포기하고 유족연금만, 내 걸 포기하고 유족연금 백 퍼센트 받는 게 어떤 게 더 많은지에 따라서 선택을 하면 되겠다.
그렇죠.
이런 말씀이네요.
예, 그 당시에 금액을 비교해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요, 국민연금은 적게 낼수록 좋다, 뭐 유리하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음. 네. 네.
어떻습니까?
그건 약간 좀 와전된 것 같고요.
음.
예.
국민연금은요, 납입기간이 길수록, 그 다음에 납입금액이 많을수록 많이 받게 됩니다.
음.
아,
실질적으로.
네.
네.
그러나 우리가 이제 표에서 잠깐 보듯이요.
네.
소득이 적으신 분은 조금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간다는 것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사십팔만 원이신 분은요, 보험료로 사만 삼천이백 원을 내지만 이십 년 가입을 하면 이십오만 칠천 원, 그 다음에 삼십 년이면 삼십칠만 오천 원, 그래서 사십 년이면 사십팔만 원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어, 네네. 네. 음, 네.
예.
수익률이 좋은데요.
예.
음,
삼백팔십구만 원 최고 구간을 받으시는 분들은요, 삼십오만 백 원을 내면서 최고 사십 년 납입을 하면 백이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금액적으로는 많이 내고 오래 내는 분이
네네네. 아,
네.
가장 많이 받게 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예.
음,
저소득층일 경우에는 수익률이 상대적으로 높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그렇네요. 저소득층 아까 월 보험료 사만 삼천이백 원을 냈는데
음,
네.
음,
사십 년을 납입했을 때 한 달에 받는 게요, 열 배가 넘습니다. 월 어, 불입금에. 그런데 삼십오만 원 낸 분은 삼 점 오 배.
그렇죠. 네네.
확실히 저소득층에게 더 많은 여유를 좀 주겠다라는 사회보장적인 의미가.
그렇습니다.
예.
사회보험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요. 어, 내가 일을 하다가 실직을 했거나 아니면 또 소득이 없는 경우에도 연금 보험료를 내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답을 주시죠.
네.
네.
국민연금은요, 그 십팔 세 이상 육십 세 미만의 소득에 종사해서 소득이 있는 분이 납입하는 제도입니다.
네. 네.
따라서 소득이 있다가 갑자기 실직을 하거나 그래서 소득이 없을 경우에는요, 납입할 의무가 없습니다. 그럴 경우에는요, 납부 예외 신청을 통해서 연금보험료 납입을 중단할 수가 있고요.
음. 네.
또 일정 기간 또 실직한 이후에 다시 소득이 생긴다면은요, 과거에 납부하지 않았던 금액을 추후 납부 제도를 통해서 보전해서 더 추가로 납부함으로써 연금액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아, 그렇군요. 국민연금은요, 월소득이 오백만 원인 사람과 그리고 월소득이 이천만 원인 사람이 내는 연금보험료가 똑같다고 들었는데 그렇습니까?
음.
일반적으로 건강보험료는 소득이 많을수록 자꾸만 많이 내게 되는 구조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그러나 연금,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요, 월소득액을 삼백팔십구만 원을 한도로 주고 있습니다.
음.
따라서 삼백팔십구만 원 이상인 사람들은요,
아,
예.
모두가 그 연금보험료를 삼십오만 백 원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 동일하군요.
따라서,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삼백, 삼백팔십구만 원 이상인 분들 오백이 됐던 월소득이 이천이 됐던 동일한
음,
음.
보험료를 납부하게 됩니다.
아,
결국 국민연금은 한 달 불입할 수 있는 최고 금액이 삼십오만 백 원이다. 이렇게 할 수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제 직장에 이제 다니고 있을 경우에는
네. 네.
네네.
직장 가입자로 해서 이제 가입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네.
음,
직장이 있는 사람이 혹시 또 자기 사업을 하면서 사업자 등록을 해서 수입이 발생했다고 했을 경우에
음.
네.
지역 가입자로도 또 잡힐 수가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양쪽 다 내야 되는 것인지 어떻습니까?
요새 근로소득자 같은 경우는 저기 사업장 가입자로서 가입을 하는데요.
네. 네.
보통 투잡을 하시는 분이 가끔 계십니다.
예.
그래서 이제 자영업을 더 추가로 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럴 경우에는요, 사업장과 지역가입자 동시에 가입을 할 수가 있지만은 두 군데서 연금보험료를 납부하는 것은 아니고요.
네. 음.
언제나 사업장을 기준으로만 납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아,
따라서 그 근로소득자인 경우에 오히려 자영업에서 더 많이 소득이 있다 하더라도 근로소득 기준으로만 연금보험료를 납부하게 됩니다.
예. 예. 아, 회사에서 또 반을 내주니까 가입자 입장에서도 유리하겠네요.
네. 음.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네.
네. 그 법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
음.
네.
네.
국민연금이 혹시 압류 대상이 됩니까?
음.
국민연금법에 따르면요, 일정 금액 이하인 소규모일 경우에는 국민연금을 압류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올해 기준은요, 백오십만 원, 월소득, 월연금액이 백오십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압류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네.
그러나 실무적으로 국민연금은 은행 계좌를 통해서 수령하다 보니까 압류를 은행 계좌를 하는 경우가 실질적으로
네.
아, 네.
있습니다. 따라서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법적으로는 압류가 안 되지만 실질적으로는 압류가 가능하다는 걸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음.
이런 부분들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그 국민연금에서는요, 그 안심통장이라고 해서 안심통장에 가입을 하게 되면은
예.
아,
그 백오십만 원 이하까지는 안전하게 압류로부터 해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음. 예.
아,
현재 그 안심통장으로 분류되고 있는 것은 신한은행 계좌를 통해서 신청하신다면 압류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신한은행으로만 가능합니까?
음.
현재까지는 그렇고 앞으로 더 늘리겠다는 그런 국민연금의
음.
어,
측의 이야기입니다.
언뜻 들으면은 이해가 좀 안 갈 수도 있는데요.
네.
네네.
백오십만 원 이하는 압류할 수 없다.
네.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압류가 될 수 있다. 이 부분 조금만 좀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연금법에는 백오십만 원 이하는 압류할 수 없지만 국민연금은 현금을 주는 것이 아니고 은행을 통해서 연금을 주게 됩니다.
예. 예. 네.
그러면 계좌를 압류할 수는 있습니다.
네.
아.
네네네.
국민연금 자체를 압류는 못하지만은
그렇죠.
네.
받을 권리는 압류 못하지만은
계좌가 이제
네네네네.
계좌를, 그렇죠.
묶여버린다 그런 뜻이세요?
예, 예.
음,
아.
그러다 보니까 계좌를 묶을 수 없는 안심통장으로 받으신다면은
네. 음.
음,
안심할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죠.
예, 예, 참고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번엔 또 다른 질문 드려볼게요. 어, 이제 그 연금을 받을 나이가 됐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노령 인구 많아지다 보니까 일을 갖다 뭐 육십 대, 칠십 대까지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연금을 받을 시기가 됐는데 수입이 있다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네네.
없는 건가요?
원래 소득이 있다면 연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만은요.
예. 예.
매년 그것도 기준이 좀 바뀌고 있습니다.
네.
월 소득이 백오십, 백팔십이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연금을 전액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은
음.
아,
백팔십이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요, 나이에 따라서 삭감해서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음.
그러나 육십오 세 이상이 되었을 경우에는 백팔십이만 원을 초과한다 하더라도
어,
예.
전액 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예.
자, 그, 음, 네.
이제 보시면은
네.
네.
백팔십이만 원 이상이 돼, 초과가 됐다.
네.
그럴 경우에는요, 그 삭감해서 받는데 육십 세인 경우에는 자기가 받을 수 있는 연금의 오십 퍼센트를 받고요.
네. 네.
육십일 세는 육십 퍼센트, 십 퍼센트씩 계속 증가하다가
음,
육십오 세부터는?
육십오 세부터는 백 퍼센트 전액을 받을 수가
전액.
아, 수입이 있어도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국민연금 이민 가더라도 받을 수 있습니까?
네. 음. 이민. <laughs>
예. 국민연금을 다 납부해놓고 나서 이민을 가거나 국적을, 다른 국적을 취득한 경우에 좀 손해가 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예. 그럴 수 있죠. 네.
음,
계시지만요.
예.
국민연금은 국적과 거주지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민을 가시더라도 연금은 계속 꼬박꼬박 통장을 통해서 지급하게 되겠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평생 동안 지급하게 되겠죠?
네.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국민연금은요, 어, 납입 기간에 따라서 뭐 저소득층과 고소득층 차이가 또 어느 정도 나는지, 이민을 갔을 땐 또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수입 관계라든가 이 부분에 쭉 정리를 해봤는데요.
네. 음.
어, 노후 대비 상품 중에 국민연금 이렇게 해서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이어서 두 번째 시간 마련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도움 말씀 주셨는데요. 김상수 자산관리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고민타파 해우소 이 시간 함께 하시면서 고민되는 점이나 사례를 통해서 상담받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다면요.
네. 음. 네.
저희 프로그램에 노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민타파 해우소 함께했습니다.
자, 누구나 미래를 대비하실 텐데요. 미래를 대비한다는 것이 지금 하고 있는 일만 무조건 하고 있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니죠. 내가 뭔가 돼야 되겠다, 하고 싶다라는 꿈을 꾸지 않으면 뭔가 이룰 수가 있는 것이 없다라고도 하죠.
네, 맞습니다.
예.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것부터 먼저 점검하는 게 성공의 첫 관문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성공예감 Yes I Can 꿈꾸는 소상공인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